몰래 랩터카를 타고 다이노피아로 간 로디.
설마 로, 로디? 너 진짜 로디야?
무슨 소리야? 당연하지. 나야 나, 로디.
위험에 빠진 다이노스터를 도우려 하지만 마음처럼 잘 되지 않는데. 월요일과 화요일 다이노스터 공룡수호대. 네잎클로버를 가지고 다녔더니 좋은 일이 자꾸 생기네.
한글 파괴, 니은을 히읗으로 바꾸다.
세잎클로버가 되고 나서도 행운은 계속될 수 있을까? 월요일 한글용사 아이야. 호떡이처럼 토마토를 싫어하는 친구들은 주목!
우리가 최고로 잘하는 건 바로 암세포를 없애는 일이지.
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 알고 나면 당장 토마토를 먹고 싶어질 거야. 목요일 최고다 호기심 딱지.